음악 커뮤니티가 하루 종일 웅성거렸다. 스무 개국 동시 발매, 단 다섯 글자짜리 문장이 던진 파장은 상상보다 컸다. 발표의 주인공은 작곡가 윤명선, 그리고 화살표 끝에 선 이름은 진해성이었다. 트로트를 기반으로 성장해온 한 가수가 미니 앨범을 들고 국제시장으로 정면 돌파를 선언했다는 사실만으로도 업계의 시선은 한 곳에 고정됐다. 이쯤 되면 당연한 질문이 따라붙는다. 왜 지금이고, 왜 그가 해야 하며, 무엇으로 설득할 것인가? 답은 의외로 간단하다. 목소리, 서사, 그리고 준비다. 국가 목록부터 상징적이다. 한국, 미국, 일본, 중국 음악 산업의 굵직한 허브들이 일 차 롤아웃의 축으로 잡혔다. 이 네 곳만 맞물려도 글로벌 스트리밍의 강줄기와 피지컬 유통의 모세혈관, 방송 공연의 헤드라인이 동시에 움직인다. 여기에 동남아 몇몇 거점과 유럽 일부 지역의 디지털 플랫폼 연동이 더해지면 스무 개국이라는 숫자는 단순한 수사가 아니라 실제 작동하는 배급 지형도가 된다. 사람들은 흔히 트로트의 해외 진출이라는 말에 고개를 갸웃한다. 그러나 장르라는 껍질을 벗겨내면 남는 건 늘 같다. 호흡으로 의미를 세우고, 단어로 감정을 전달하고, 이야기로 무대를 완성하는 사람. 진해성을 두고 마음으로 노래한다는 표현이 진부하지 않은 이유다. 미니 앨범이라는 그릇도 계산이 서 있다. 한 번에 모든 것을 쏟아붓는 정규의 과잉 대신 방향을 또렷이 보여주는 소형 로켓을 택한 셈이다. 업계가 기대하는 건 선곡의 스펙타클이 아니라 사운드의 설계와 정체성의 업데이트다. 전통 선율의 곡선을 살리되 리듬은 현대적으로, 슬픔의 서사를 끌어오되 표현은 담백하게, 가사는 또렷하게 세우되 후렴은 여러 언어의 입에 자연스럽게 얹히도록. 이런 층위의 기획이 들린다면 첫 파동은 이미 성공이다. 실제로 제작진 내부에선 다국어 코러스 버전과 현지 아티스트 피처링 안이 함께 검토되는 것으로 알려졌다. 영어, 일본어 단문 후렴을 얹은 글로컬 편곡, 원곡의 결을 해치지 않는 범위에서 라틴 리듬이나 시티팝 질감을 살짝 스며들게 하는 접근도 충분히 상상 가능하다. 중요한 건 낯설게 만들기보다 가깝게 들리게 하는 일이다. 스트리밍 플랫폼에서는 출시 첫 주 새 앨범 큐레이션 슬롯과 장르 무드 기반 플레이리스트 동시 진입이 핵심이다. 유튜브는 공식 엠비와 라이브 클립, 쇼츠 세 축을 동시에 굴려 초반 체류 시간을 붙잡아야 한다.
애플 스포티파이는 Free ad save 캠페인과 캔버스 영상으로 반복 재생을 유도하고 틱톡 릴스는 후렴의 한 줄을 culture code로 변환하는 챌린지 설계가 관건이다. 이 모든 반복을 팬덤의 총공이 아니라 총참여로 조직해내는 게 이천이십오 년식 마케팅의 정답이다. 한 시간 집중 총공보다 칠 일 연속 참여가 알고리즘 상 유리하다는 것을 이 팀은 이미 학습해왔다. 무대는 앨범을 증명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다. 내부자들 사이에서 회자되는 쇼케이스 청사진은 규모와 디테일 양쪽 모두 신경 쓴 구성이다. 오케스트라와 밴드가 반반씩 호흡을 나누고 전통 장단을 현대 리듬 섹션과 묶는 크로스 세트를 한 블록 배치한다. 발매 당일 라이브 연동 스트리밍을 글로벌로 열고 현장 객석의 응원음과 온라인 채팅의 물결을 음향에 일부 반영하는 양방향 믹싱도 논의되고 있다. 국내 주요 지상파 케이블이 생중계권을 탐내는 건 화제성 때문만이 아니다. 동시간대 전 연령이 함께 보는 보기 드문 음악 콘텐츠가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이다. 가장 한국적인 것으로 가장 세계적인 순간을 만드는 익숙하지만 여전히 유효한 공식. 이 프로젝트의 핵심은 국경을 넘는 설득이다. 트로트라는 장르명 자체가 해외에서는 설명이 필요할 수 있다. 그래서 더더욱 소리의 보편성을 전면에 내세워야 한다. 높은 음을 길게 뽑아내는 과시 대신 낮은 음에서 살짝 떨리는 어조가 더 멀리 간다. 사연을 길게 늘어놓기보다 한 문장을 정확하게 전하는 쪽이 더 깊다. 낭만의 과잉을 걷어내고 고향, 부모, 사랑 같은 공통 감정의 키워드만 남기는 일 누구의 하루인가를 선명히 그린 가사가 언어를 넘어선다. 진해성의 무대가 국내에서 통하던 바로 그 문법은 사실 세계 어디서도 통한다. 그렇다고 위험이 없는 건 아니다. 장르의 고정관념, 발음과 딕션의 장벽, 현지 미디어가 요구하는 포맷의 차이 하나라도 소홀히 다루면 초반 탄력이 꺾일 수 있다. 해법은 정면 돌파가 아니다. 협업과 자문, 그리고 시각 아이덴티티의 보정이다. 현지 아티스트의 짧은 피처링으로 낯설음을 줄이고 번역가, 작사가와의 협업으로 메시지의 결을 살리며 앨범 아트워크와 의상, 무대 미술을 한국적 클리셰의 과장 없이 정갈하게 가져가는 감각. 기념품 굿즈에 한글을 과하게 박는 대신 서체와 여백의 미를 쓴 디자인이 오히려 더 한국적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 작은 미학이 큰 오해를 줄인다. 팬덤은 이미 움직였다. 온라인에서는 앨범 해시태그와 이모지 규칙이 공유되고 지역별 자발 viewing party와 팝업 photo spot map이 제작되고 있다. 해외 팬 커뮤니티에는 발음 가이드와 가사 번역 카드 뉴스가 올라오고 한 소절 챌린지의 자연 확산을 돕는 듀엣 스티치 템플릿이 배포된다. 오프라인에선 발매 주간에 맞춘 버스킹 미니 팬미팅 루머가 돌고 공항 호텔 매너 응원 가이드가 새로 정리된다.
열광을 예의로 바꾸는 문화. 이 프로젝트가 오래 가려면 반드시 필요한 조건이다. 산업적 의미는 더 크다. 트로트의 글로벌화는 한 번의 이벤트가 아니라 계약 구조와 유통의 재설계라는 점에서 진짜 변곡점이 된다. 국내 기획사, 해외 배급사, 현지 프로모션 대행의 삼자 체계를 넘어 크리에이티브 컨트롤과 수익 배분에서 아티스트의 지분을 어떻게 지킬 것인가가 뒤따라야 한다. 선발주자가 길을 내면 그 뒤로는 더 많은 장르 아티스트가 따라오게 마련이다. 선곡 연출 권리 구조까지 참고할 매뉴얼이 생기고 글로컬 앤드 아웃이라는 직무가 표준화될 것이다. 누군가는 말할 것이다. 이 길은 트로트만의 것이 아니다. 맞다. 그러나 트로트가 먼저 보여주는 데에는 큰 의미가 있다. 한국 대중음악의 스펙트럼이 넓을수록 K콘텐츠의 토양은 더 깊어진다. 관건은 첫 소절이 나오는 그 순간이다. 카메라에 빨간 불이 켜지고 조명이 서서히 밝아지고 숨을 길게 들이마신 뒤 입술이 아주 조금 떠는 장면? 온갖 전략과 숫자, 계약과 배치가 그 삼 초를 위해 존재한다. 그 삼 초에 모든 것이 걸려있다. 진해성이 국내에서 이미 증명해 온 것은 과시의 고음이 아닌 전달의 한 줄이었다. 해외에서도 달라질 이유가 없다. 마음의 속도를 낮추고 서사의 불필요한 군더더기를 덜어내고 가사의 명료함으로 설득하는 방식. 첫 주의 차트가 흔들리든 말든 그 방식만 흔들리지 않으면 장기전에서 반드시 이긴다. 음악은 늘 길게 남는 쪽이 이긴다. 윤명선의 폭탄 발표가 던진 숙제는 그래서 간명하다. 화려함 대신 정밀함, 즉흥 대신 준비, 소문 대신 장면. 스무 개국은 숫자이고 월드와이드 발매는 기능이다. 사람을 움직이는 건 여전히 노래다. 발매일에 맞춰 티비와 온라인이 동시에 열리고 몇 개 도시의 밤이 한 곡으로 연결되는 광경은 상상만으로도 충분히 흥분된다. 그러나 그 환호의 진짜 가치는 앨범이 끝나고 화면이 꺼지고 각자의 하루로 돌아가는 순간 드러난다. 가사가 따라 흥얼거려지고 한 문장이 마음에 남고 누군가의 언어로 번역되어 전해지는 장면? 그때 비로소 국제 발매는 이벤트에서 역사로 바뀐다. 발매일의 카운트다운, 쇼케이스의 리허설, 방송 카메라 리허설, 그리고 첫 소절. 그 순간 우리는 묻지 않아도 알 것이다. 왜 지금이고, 왜 그가 해야 하며, 무엇으로 설득할 것인가? 답은 이미 그의 안에 있었다. 마음으로 노래하는 법, 그리고 그 마음을 가장 현대적인 방법으로 멀리 보내는 법. 트로트의 언어로 시작했지만 결국 사람의 언어로 도착할 이야기. 스무 개국의 밤이 같은 시간, 같은 호흡으로 이어지는 장면을 향해 진해성의 작은 로켓이 점화 준비에 들어갔다.